동안형 얼굴이라는 장점이 있지만 스타일에 따라서 자칫 통통해 보이기가 쉬운 얼굴형이에요. 너비가 좁은 고데기로 그때그때 뿌리를 살려주세요. 손에 익으면 1, 2분만으로도 뿌리 볼륨 연출이 되니까요. 얼굴형별 어울리는 헤어스타일. 오늘은 얼굴형별 스타일 추천 2탄! 내 얼굴형에 잘 어울리는 헤어스타일과 헤어제품 추천 영상입니다. 나에게 어울리는 헤어만 찾아도 얼굴이 확 살아 보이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계란형이에요. 계란형 얼굴형은 무난하게 여러 스타일을 소화할 수 있는 얼굴형인데요. 갸름한 얼굴형에 잘 드러나는 포니테일이나 우아한 S자 컬 펌이 특히 잘 어울려요. 끝컬을 너무 무겁지 않게 가볍게 연출하면서 시선이 얼굴 쉐입으로 가도록 할 수 있는 웨이브가 좋습니다. 다음은 동그란형이에요. 볼살이 있고 얼굴의 너비와 길이가 비슷한 형으로 어려 보이는 동안형 얼굴이라는 장점이 있지만 스타일에 따라서 자칫 통통해 보이기가 쉬운 얼굴형이에요. 그래서 헤어스타일에 따라서 얼굴에 살이 쪄 보일 수가 있는 얼굴형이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잠깐 이야기했었지만 쉐입을 길어 보이게 하는 스타일링이 필요해요. 네크라인은 살색이 좀 더 많이 보이는 시원한 쉐입에 머리는 이마를 시원하게 드러내거나 앞머리가 있어도 시스루뱅과 같이 숱이 많지 않은 스타일이 어울려요. 또 머리를 질끈 높게 묶은 하이 포니테일이나 윤곽을 얄쌍하게 안쪽으로 갸름하게 모아주는 C컬 펌도 좋습니다. 전체적인 쉐입을 길고 시원하게 그리고 볼륨감을 세로로 살리는 게 포인트고요. 그래서 뿌리펌도 좋은데요. 뿌리펌은 이제 머리 좀 자라나기 시작하면 개인적으로는 관리가 좀 힘들더라고요. 너비가 좁은 고데기로 그때그때 뿌리를 살려주세요. 손에 익으면 1, 2분만으로도 뿌리 볼륨 연출이 되니까요. 시간적으로도 그렇게 부담되지 않으실 거예요. 또 어중간한 길이의 생머리 기장은 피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다음은 각진형인데요. 사각형과 다이아몬드 얼굴형이 여기에 속합니다. 턱 부분이 발달하거나 광대뼈가 나온 얼굴형인데요. 자칫 강렬한 인상을 줄 수 있는 형이에요. 하지만 부유한 돈복이 있는 얼굴형이라고도 하죠. 이 얼굴형은 각진 얼굴을 커버해줄 수 있는 스타일이 필요한데요. 굵은 웨이브의 롱 헤어스타일로 전체적으로 각진 부분의 컬을 곡선으로 부드럽게 연결해주는 스타일이 잘 어울려요. 단발머리는 각진 부분을 가려주면서 턱선에서 딱 떨어지는 스타일보다는 사선이나 중단발로 각진 부분을 가려주는 보브 스타일이 잘 어울리고요. 중단발의 C컬로 얼굴형을 라인으로 감싸주는 스타일이 좋지만 턱선에 딱 맞는 단발 스타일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단정하게 떨어지는 5대5 가르마나 일자 헤어스타일 등 역시 딱 떨어지는 스타일은 각진 부분을 더 부각시킬 수가 있으니까요. 피해주시는 것이 좋고요. 긴 얼굴의 각진형이라면 시스루뱅도 추천드려요. 다음은 긴 얼굴형이에요. 전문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지만 자칫 스타일링에 따라 나이가 들어 보일 수 있는 형이에요. 긴 얼굴형은 헤어스타일의 볼륨을 전체적으로 많이 넣어서 둥글게 쉐입을 잡아주시는 것이 중요해요. 옆 볼륨 없이 정수리의 볼륨만 살리거나 볼륨 없는 긴 생머리는 얼굴을 더 길어 보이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중안부가 짧아 보일 수 있도록 이쪽 옆 볼륨이 특히 중요한 얼굴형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음은 하트형, 역삼각형이라고 불리우는 얼굴형인데요. 턱이 V라인으로 떨어지면서 얼굴형이 작아 보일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얼굴형입니다. 이마가 넓고 턱이 뾰족해서 도도한 인상을 주기도 하는데요. 자칫 날카로운 인상을 줄 수 있어서 넓은 이마 쪽을 가려주는 뱅 스타일 앞머리도 잘 어울리고요. 턱을 좀 더 둥글게 보일 수 있는 웨이브를 입술 아래 라인 쪽으로 굵게 넣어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유행하는 헤어스타일보다는 언제나 무난무난하게 할 수 있는 헤어스타일 위주로 추천을 드렸고요. 전체적으로 어떤 얼굴형이든 이 방향의 차이지 볼륨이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고데기나 드라이로 매일 볼륨을 넣기에는 시간적으로 또는 기술적으로 부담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본래 머릿결에 힘을 키워서 탱글탱글한 볼륨을 살리는 게 중요하겠죠? 또 이 머릿결 관리에 따라서 스타일링이 들어가는 이 정도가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3가지 헤어 관리 제품. 이 제품들은 샵에서 추천을 받았거나 아니면 방송했던 제품, 또 선물 받았던 제품이에요. 아베다 데미지 레미디 데일리 헤어 리페어. 이 제품은 식물 유래 단백질로 손상모를 개선, 강화시켜주는 제품이에요. 제품을 이렇게 흔들고요. 손에 덜어서 모발에 도포하는 제품인데요. 저는 이제 거의 매일 드라이나 고데기를 하기도 했고 또 염색도 오랫동안 했기 때문에 끝부분이 부시시하게 갈라지는 머릿결이었어요. 샵에 가면 항상 에센스 잘 발라주세요 이런 말을 항상 들었었는데 이 제품 선물 받고 나서 제가 꾸준히 사용을 하다가 한 통 다 쓰고 내돈내산에서 구매해서 사용할 정도로 굉장히 애용하는 아이템입니다. 고농축 퀴노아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1회 사용만으로도 극손상 모발을 40% 빠르게 개선시켜준다 하는 제품인데요. 쪼물쪼물 이렇게 해주시면서 충분히 흡수시켜주시면 모발 상태가 확연하게 달라지더라고요. 머리 감고 드라이하기 전에 동전 크기만큼 도포하고 드라이하면 되고요. 그리고 끈적임이 없다는 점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저처럼 이제 손상모나 건조한 모발에 특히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머릿결을 뭔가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 큐티클이 요렇게 요렇게 돌기같이 나와 있는 모양을 확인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속부터 안쪽까지 채워주는 느낌을 줬던 제품이에요. 그래서 뭔가 그 속부터 채워준다는 느낌 때문에 1년 넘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강추드려요. 두 번째, 로드 오리지널 프라칵시 아르간 오일. 모바일 라이브 쇼핑에서 방송을 하면서 알게 된 제품인데요. 오일리한 제품 좋아하시는 분들께 강추드려요. 알레르기 유발물질 25종이 모두 빠졌고요. 상한 모발 끝에 윤기를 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또 오일리한 제품은 머리가 이제 떡지거나 아니면 스타일링이 잘 안 나올까봐, 고데기가 잘 안 될까봐 별로 처음에는 저도 선호하지 않았던 게 오일리한 제품이었는데요. 이 제품은 가볍게 영양을 채워줘서 기름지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너무 많이 바르시면 안 되지만 한 두세 번 펌핑하시면 기름지지 않을 정도로 딱 좋습니다. EWG 그린 등급 천연 오일이랑 알러지 프리 성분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순하게 윤기 관리하고 싶다 하시는 분께 추천드려요. 세 번째 제품은 제가 가장 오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아모스 프로페셔널 리페어 샤인 나이트 크림이에요. 자기 전에 타월 드라이한 모발이나 마른 모발에 가볍게 도포해서 빗어주시고요. 그대로 취침하면 되는 제품이에요. 이게 나이트 크림이긴 하지만 저는 아침에 좀 깜빡하고 자거나 했을 때는 아침에 도포해도 괜찮더라고요. 헤어 제품이 어떤 제품이든 이 헤어에 좋게 만들었기 때문에 피부에는 좋지 않은 제품들이 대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제품이든 헤어 제품은 도포를 하시고 이렇게 똥머리로 최대한 스킨에 닿지 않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는 동안 건조하고 부스스한 모발에 흡수해서 집중 영양해주는 슬리핑 트리트먼트로 사용법도 간단하고 영양을 채워주는 느낌도 만족스러운 헤어크림이에요. 그리고 제가 정말 다양한 헤어스타일을 해보면서 느꼈던 점은 이게 얼굴 붓기만 빠져도 나한테 안 어울린다 싶었던 스타일도 어울리더라는 거예요. 다이어트, 붓기 관리만 잘 해주셔도 여러 스타일을 소화할 수 있다라는 거. 어렵지만 국룰이잖아요. 붓기와 다이어트 콘텐츠도 다음에 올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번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